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
자두쨈 만드는 법. 의성특산물. 자두는 새콤달콤하면서도 비타민C가 풍부하고 감기 예방에 좋다. 특히 자두로 잼을 만들면 건강에 좋고 맛도 좋아서 아이들이 잘 먹어서 좋다. 자두잼 만드는 재료는 자두, 설탕. 자두잼 만드는 방법은 먼저 자두를 믹서기에 간 다음 거름망에 부어서 껍질이 섞이지 않게 조심한다. 그릇에 자두 갈았는 거랑 설탕이랑 넣어 8번 정도 저어준다. 이때 자두는 14개, 설탕은 한 숟가락. 그 다음에 그릇을 냄비에 넣고 30분가량 끓인다. 천천히 식힌 후 보관용 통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한다. 의성농원입니다. 저희 집에서 지난해 자두잼을 만들었는 것을 여기 지금까지 놔두고 있는데, 저희들이 직접 만들어 보니까는 저희들이 그 마트에 가면은 딸기잼에 입에 많이 젖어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 땡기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도 원래 새롭게 또 설탕 비율을 이렇게 좀 나누어서 다른 방법으로 한번 또 재도전도 해볼 생각입니다. 방법은 아주 쉽고 간단한데, 우리가 딸기잼을 사 먹어 보면은 상당히 비싸죠. 작은 병에 5,000원씩 하고 6,000원씩 하는데, 자두가 나올 시즌 되면은 흔한 가격에, 싼 가격에 잼을 만들어서 빵하고 또 곁들여서 드셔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서 오늘 이 짧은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